금강 같은 경우 세 개의 댐을 만들면서 강의 생태계가 호수 생태계로 바뀌었습니다. 대표적인 게 유수성 어종에서 정수성 어종으로 바뀐 어종의 변화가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수질의 심각한 오염입니다. 그러니까 퇴적토들이 쌓이면서 바닥에는 뻘이 형성돼 있고요. 그 뻘들이 썩으면서 생기는 오염물질들이 강에 꾸준히 생산되고 있는 중입니다.
사대강 사업으로 거의 일직선화 된 거잖아요. 큰 물그릇만 크게 만들어지다 보니까 그 여울에 사는 종들이 결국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천십이 년도에 이제 물고기 떼죽음이 났던 거고, 당시 제가 현장에서 십 일간 확인했던 것만 육십만 마리 정도. 환경부에 이 실지렁이 붉은 깔따구가 있는 그 용수는 수돗물 사용 절대 불가라고 써져 있어요. 그리고 오랫동안 접촉하면 피부병을 일으킬 수 있는 물로 돼 있어요. 그리고 공업용수 이 급, 농업용수만 사용 가능하다. 결국 이 물을 우리가 하루, 하루에서 충남 도민 뭐 여덟 개 시군에서 서북부 도민들이 식수로 지금 드시고 계시는데 굉장히 문제가 심각한 거죠. 준공 오 년 만에 금강의 수질은 거의 다 망가졌다, 이렇게 판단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녹조 발생 우려가 심한 여섯 개 보부터 상시 개방에 바로 착수하도록.
보 전면 개방에 대한 결정에 대해 환영하며 하천 생태계 복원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정부의 입장 자체가 사대강 사업에 대한 실패를 일정 정도 감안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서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편입니다.
가뭄에 갑자기 물을 이십 센티미터 낮춘다고 하면은 그게 뭐, 뭐 큰 효과가 없는 거 아니야. 그게 이제 농사철 지나서 가을이든 겨울이든 물을 쫙 뺀다는 건 이해가 가.
현재 이렇게 보를 개방한 것은 사실상 녹조 억제에도 한계를 보일 뿐만 아니라 가뭄 극복에도 역효과를 가져올 것이 불보듯 뻔한 상황입니다. 아, 공주보 수문 개방은 보다 신중한 접근이 필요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아, 용수 공급이나 생태계 영향, 수질 문제 등에 있어서 면밀한 조사와 검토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가동보 수위를 올려야 바닥에 있는 뻘들이 조금씩이라도 빠져나가면서 강의 생태계가 조금씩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근데 전혀 그게 아니고 물을 넘쳐 흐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 센티미터가 흐-, 수문을 여는 동안 열 시간 걸렸거든요. 열 시간 동안만 물이 조금씩 움직였지 열 시간 이후에는, 어, 예전하고 똑같은 상태로 다시 되돌아갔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은 상시 개방이지만 완전한 수문 개방을 통해서 강의 흐름을 찾아야 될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어, 향후에는 보의 존치 가능성에 대한 검토를 통해서 어, 보가 철거가 필요한 곳은 아예 철거하는 것도 진행되어야 될 것으로 보고, 보고 있습니다.
녹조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하다고선 얘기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그 모니터링한 결과가 추후 어, 보의 개방을 확대하는데.
정부가 사대강의 녹조 예방을 위해 여섯 개 보를 이달부터 내년 말까지 상시 개방했지만 낙동강에서는 최근에도 조류경보가 잇따라 발령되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 감사원은 사대강 사업에 대한 감사를 실시하기로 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사업이 꼭 필요한 것이었는지 또 적법한 절차에 따라 이뤄진 것인지 등 사대강을 둘러싼 의혹이 제대로 규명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수문을 개방해도 녹조가 핀 사대강, 네 번째 되풀이되는 정부의 사대강 감사가 이번엔 결실을 이뤄서 다시 맑은 강이 흐르게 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시사플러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